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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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이거 알아요? 혹시 도시락 밴드 아시는 분? <laughs> 언제 듣던 거더라? <laughs> 아, 왜 공감대 형성하고 좋잖아. 별튜브입니다. 그래서 제가 녹음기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녹음을 하면은 자기 목소리가 들려요. 이렇게 녹음을 하면은 자기 목소리가 들려요. 오케이? 이런 이런 프로그램입니다. 아, 비트 없냐? 비트? 야, 비트 좀 줘봐. 봐봐봐봐봐봐봐봐. 아, 한번 들어볼게.
밥, 밥, 공밥밥, 밥, 초밥밥, 밥, 공밥밥, 밥, 초밥, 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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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밥, 김치국, 김치국, 김치국,
오케이. 이 비트, 이 비트, 이 비트 들고 들어갑니다. 이 비트 들고 들어가요. 한다, 한다, 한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아까 이거, 이거 틀고 하자, 그냥.
밥, 밥, 공밥밥, 초밥밥,
공밥밥, 밥, 초밥밥, 밥, 공밥밥, 밥, 초밥밥, 밥, 공밥밥, 밥, 초밥밥, 공밥밥.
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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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밥, 김치국, 김치국.
와, 헷갈려. <laughs> 헷갈려, 잠시만. <laughs> 여기까지 해보고요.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공밥밥, 밥, 초밥밥, 밥, 공밥밥, 밥, 초밥밥, 밥, 공, 초밥밥, 밥,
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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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국. 헷갈려, 이쯤 되면! <laughs> 이쯤 되면 헷갈려. <laughs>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합치면은 걔 오질걸? 김치국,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 요.
공밥밥, 밥, 초밥밥, 밥, 공밥밥, 초밥밥, 밥, 공밥밥, 밥, 초밥밥, 밥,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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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국. 얘들아, 랩은 어려운 것 같아. 아니야, 나 이거 원래 혼자 하면 잘했었어. 아, 이거 잘했었다고 예전에. 아니, 이거 몇 년 만인지 다들 모르지? 아, 예전에 진짜 잘했다니까? 아, 무대를 뒤집어 놓고도 남았어, 예전에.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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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밥밥, 와, 헷갈려.
<laughs> 얘들아, 실패작인 것 같아. 이거 웃겨서 못하는 것 같아. 이거 약간 음감 테스트인데 저 원래 음감 좋아요. 상대 음감이란 말임. 일단 얘들아, 이거 다 재미로 하는 거 알죠? 밥, 밥, 공밥밥, 밥, 초밥밥, 밥, 공밥밥, 밥, 초밥밥. 얘들아! 제가 지금 웃음 참고 꿋꿋이 하고 있는 거 안 보여? 안 보여요? 아, 일단은 <laughs> 김칫국 가보겠습니다.
밥, 밥, 초밥밥, 밥, 공밥밥, 밥, 초밥밥, 밥, 공밥밥, 밥, 초밥,
김칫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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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칫국. 아, 해봅시다. 다시 계란말이 들어가. 야, 야, 계란말이 들어가자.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밥, 초밥밥,
김칫국, 밥, 김치국밥, 밥, 김치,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힘들어 얘들아, 그만하자 정말. <laughs> 사실 숨이 찬 건 아니었거든? 근데 좀 웃겼어. 웃지 마라. 웃지 말라 했다. 웃으면 웃으면 나랑 싸우는 거. <laughs> 다시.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끝났어. 아, 언제 끝나는지 모르겠잖아. <laughs> 반주가 끊길 때까지 일단 녹음하고 와. 이거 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약간 충동 들어서 하는 건, 건데. 커영 포인트가 뭔 커영 포인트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저는 시크도도 그 자체 아닌가요? 저는 항상 시크도도한 컨셉을 유지해왔지만 사람들은 믿어주지 않습니다. 저 너무 속상합니다. 두둥탁? 유하 유하 이러고 있네. 얘들아, 내가 유미새라기보다는 너희들이 유미새 같아요. <laughs> 님들 너무 유미새 기질이 충분해. 들어갑니다. 다음은 사이다입니다. 사이사이 사이다 사이사이 사이다 사이사이 사이다 사이사이 사이다 사이사이 사이다 사이사이 사이다. 리플레이로 다시 볼 수 있죠. 아, 다시 보기까지 참 탐내시는 우리 투수분들. 아! 멋있습니다. 아! 충성 충성 완전. 두둥탁. 얘들아, 다음이 뭔지 알아? 다음은 빵인데요. 이거 할 때가 제일 힘들어요, 사실. 아니 얘들아, 이거 빵 들어가나? 원래 약간 전설, 전설처럼 내려오는 게임들 보면은 뭔가 룰이 하나씩 추가되잖아. 님들 마피아 게임 원래 경찰, 의사, 마피아밖에 없었어요. 근데 뭐, 뭐 스파이 이런 거 막 추가되는 거 보면은 점점 추가되잖아, 뭔가가. 이것도 똑같아. 음식랩도 개 추가됐어요, 뭔가. 약간 개정 버전이 유튜브엔 없는 것 같은데 친구들한테 배운 바로는 내가 빵을 배워왔거든? 근데 빵을 하는 애가 일단 겁내 빵이 들어오는 순간부터 개 터져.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사이사이 사이다 사이사이 사이다 사이사이 사이다 사이사이 사이다 사이사이 사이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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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하나 운 것 같은데? <laughs>